착하고 좋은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매우 이상적이면서도 행복한 목표입니다. 그리고 그런 삶의 자세는 그것 자체로 매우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는 우울한 현실은 마냥 착하기만 한 사람이 치열하고 때론 공정하지 못한 경쟁과 가혹하고 험난한 과정을 겪으며 부를 쌓기엔 넘기 힘든 여러 난관이 존재합니다. 오늘은 착한 사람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이유와 함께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먼저 착한 사람이 부자가 되지 못하는 일곱 가지 이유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일. 착한 사람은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한다. 앞서 말했듯 그것은 좋은 목표입니다. 그러나 좋은 사람이 되었다고 해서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될 수는 없습니다. 또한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이 될 필요도 없습니다. 세상을 살다 보면 때때로 냉정하고 단호하게 대처하고 싸워야 할 순간이 생깁니다. 단호할 때 단호하지 못하고 냉정할 때 냉정하지 못하고 싸워야 할 때 물러선다면 가장 가까운 가족, 친구, 직원들이 그 피해를 보게 되며 열정적으로 매진해야 할 일들을 정상적으로 진행할 수 없게 됩니다. 누구에게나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면 부를 이루겠다는 목표가 없는 평범하고 소박한 일을 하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 착한 사람은 거절하는 것을 어려워한다. 누구에게나 거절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러나 해야 할 때는 단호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거절했다고 해서 특별한 일이 생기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착한 사람은 거절을 두려워합니다. 자신이 거절하면 상대방이 모욕을 느끼거나 실망하리라 생각하기 때문인데 실제로 부탁을 하는 상대방은 정중한 거절을 받아들일 준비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떤 경우 욕심이 섞인 부탁을 하는 사람들은 들어줘도 비웃거나 심지어 뒤로 돌아서서 사람을 가볍게 보고 무시하기도 합니다. 그런 줄도 모르고 착하게 부탁을 받아준 사람은 그 일을 처리하느라 경제적으로 어려움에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거절에도 연습이 필요합니다. 막상 해보면 별것 아닙니다. 오히려 적절한 거절은 나와 내 일의 가치를 높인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삼. 착한 사람은 무엇이든지 쉽게 양보한다. 사업에서 양보는 파산입니다. 양보는 명분이 있을 때만 하는 것입니다. 치열한 경쟁 속에서 명분 없는 양보가 이어지면 아무나 내가 하는 비즈니스 모델, 내가 목표로 하는 이상을 하찮게 여기거나 함부로 대할 것이고 언젠가는 당당히 양보를 요구하는 사람마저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미지가 굳어진 상황에서는 어떤 비즈니스도 성장시킬 수 없습니다. 사. 착한 사람은 다른 사람을 잘 혼내지 못한다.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 모든 조직원의 업무에 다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마음에 안 드는 성과가 나오거나 책임감 없는 일처리로 회사에 피해를 주는 직원이 있게 마련입니다. 그럴 때마다 해당 직원을 다그치고 조직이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일이 필요합니다. 아랫사람을 혼내고 지시하는 데 망설이면 결국 혼자 모든 일을 할 수밖에 없어집니다. 경영자의 선함은 직원에게 잘 전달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 야단치지 못하고 지적하지 못한다는 이미지가 박히게 되면 오히려 직원이 사장의 당연한 권리마저 지적하고 나서는 일이 생깁니다. 심지어 자신은 일하는데 사장은 일도 안 하고 가만히 있다고 불만을 품는 직원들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오. 착한 사람은 지나치게 염려한다. 대개 걱정은 상황을 더 악화시킵니다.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미리 하는 걱정은 오히려 걱정한 그대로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지나친 염려는 위로도 안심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경영자의 걱정과 염려는 회사 분위기를 항상 우울하게 유도하고 주변 모두가 짜증을 부리거나 신경질적인 사람들로 가득하게 만듭니다. 육. 착한 사람은 항상 웃는다. 웃는 것은 좋습니다. 인상을 좋게 하고 늘 긍정적인 생각을 하게 하니까요. 그러나 항상 웃으면 아무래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게 됩니다. 사업을 하는 사장은 인자함보다 위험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웃음은 좋으나 역시 과유불급입니다. 지나친 웃음은 사람이나 회사 일을 가볍게 생각하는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칠. 착한 사람은 도움 청하길 힘들어한다. 세상에 혼자 할 수 있는 일은 극히 드뭅니다. 누군가 한 말이지만 인간의 손이 엉덩이에 닿는 것은 화장실 정도는 혼자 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 외의 모든 일은 사실 함께하고 같이 해야 합니다. 도움을 청하기 힘들어하는 품성을 가진 경영자는 직원을 두는 비즈니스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혼자 일하는 일 인 기업을 해야 하는데 부를 이루는 기업으로 성장시키기는 힘들 것입니다. 사장은 결정하고 지시하고 확인하는 업무를 일상적으로 진행해야 합니다. 끊임없이 회의하고 관련된 회사들과 협업해야 합니다. 그런데 도움 청하길 어려워한다면 어떤 사업이든 원활히 할 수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착한 것은 항상 좋은 것이 아닙니다. 착한 것은 세상이 다 착할 때만 좋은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은 한 번도 다 같이 착해본 적이 없습니다. 빈손으로 십 년 만에 순재산 사천억 원의 신화를 쓴 재미사업가 김승호 씨는 자신의 책 생각의 비밀에서 오십 대가 되어서야 깨닫게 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앞서 말한 부자가 되는데 어려울 수밖에 없는 일곱 가지 착한 성향을 이젠 과감히 버리고 때론 냉정하게, 때론 유연하게 일과 사람을 다루어 마인드를 부자의 성향으로 바꿀 것을 조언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착한 사람, 좋은 사람이라는 평가는 아닐지라도 적어도 나쁜 사람이라는 말을 듣지 않고 부자가 될 수는 있습니다. 그가 후배들에게 말하는 부자가 될 수 있는 기본적 삶의 자세 일곱 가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일. 여전히 실수를 두려워하지 마라. 실패는 두 가지 이득이 있다. 같은 실수를 하면 안 된다는 것과 다른 방법을 시도할 기회를 갖는 것이다. 이. 끊임없이 희망하라. 지금도 힘들고 앞으로도 쉽지 않더라도 지금의 당신이 영원히 현재의 모습은 아닐 것이라는 믿음만이 당신을 언제나 지켜준다. 삼. 젊음을 부러워하지 마라. 자기 나이보다 남의 나이를 계속 부러워하는 것은 이미 그 나이를 가져본 사람으로 할 만한 행동이 아니다. 오늘 당신의 모습은 당신이 가진 인생 중에 가장 젊은 날이다. 사. 자녀에게 너무 연연하지 마라. 아이가 초등학생 이상이라면 이제 더는 우선순위를 아이에게 두지 마라. 배우자 먼저 챙기고 배우자 먼저 살피고 배우자와 놀아라.
오. 다른 사람에게는 거짓말을 할지라도 최소한 자신에게는 거짓말을 하지 마라. 운동할 시간이 어디 있어? 책 읽을 시간은 어디 있어? 같은 소리는 솔직하지 못한 거다. 육. 비난이나 칭찬에 의연하라. 비난을 받는다고 의기소침하지 말고 칭찬을 받는다고 흥분하지도 말아야 한다. 언젠가 비난은 사라지고 열성 지지자는 한순간에 가장 반대편 앞에 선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칠. 열심히 하기보다 영리하게 살자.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을 따라오지 못하며 그 일을 좋아하는 사람은 그 일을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다. 그러나 즐기는 사람조차 영리하게 일하는 사람을 이길 방법은 없다. 지나치게 착한 사람으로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은 당장 버리십시오. 지금부터는 마음을 열어 유연하고 현명하게 사는 부자 마인드를 갖춰 진정한 자신의 모습으로 당당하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책 생각의 비밀을 참고했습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